네, 1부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1부 함께해 주실 두 분의 전문가 인사 나눌게요. 김제경 소장님과 오영미 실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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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실장님께서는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 다뤄주실지 궁금한데요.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친절한 오영미 실장입니다. 오늘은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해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현 정부는 다주택자 규제 정책과는 별개로 다주택자들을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하게끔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에 실제로 지난 3월 31일까지 전후로 주택임대사업자를 새로 등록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죠. 또 임대사업자 이거 내가 등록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많아서 이를 어떻게 접근하면서 뒤따르는 혜택은 물론 이에 미칠 영향도 한번 점검해 볼까 합니다.
네, 주택임대사업자에 관해서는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 많은 분들이 고민하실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한데요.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해 정리해 볼까요? 현재 임대사업자 등록 시 세금 혜택과 요건들입니다.
네, 취득세부터 종합부동산세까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면 굉장히 좋은 제도가 아닌가 싶은데요.
네, 표를 잘 보시면 혜택을 받으려면 각 세목별로 조건들이 제각각 다릅니다. 실질적으로 내가 대상이 되어 이 혜택들을 받을 수 있는지를 따져봐야 하는데 간단하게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무엇인지 메모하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주택에 대한 세금 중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취득세부터 한번 볼까요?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하게 되면 취득세에 대한 혜택을 주는데요. 아파트 하나를 사면 취득세가 몇 천만 원씩 나오다 보니 이러한 감면 혜택이 참 좋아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주 한정적입니다. 대부분이 여기서 크게 걸러지는데요. 바로 최초로 분양받은 주택만이 해당됩니다. 기존 주택을 매입하는 경우도 안 되고요. 여기서의 분양도 재개발 조합원 물건 분양은 안 되고 청약 등으로 최초 취득 시에만 해당됩니다. 전체 주택 거래에서 신규 분양이 차지하는 비율은 아주 낮은데요. 여기에서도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만 취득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이상 더 큰 면적은 안 되고요. 그리고 의무 임대기간 4년을 못 채우면 감면받은 세금은 물론 가산세까지 포함해서 다시 뱉어내야 하므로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조건이 좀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 사실상 혜택을 받는 일이 쉬울 것 같진 않은데요. 면적이라도 좀 넓게 제한을 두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주택을 취득했으면 가지고 있는 기간 동안 내는 재산세는 어떤지 볼까요?
재산세는 4년짜리 단기 임대사업자를 내는지 8년의 준공공임대사업자를 내는지에 따라 다르고요. 주택 면적에 따라 또 다릅니다. 그런데 이 혜택도 실질적으로는 받기가 어렵습니다. 바로 임대사업자를 두 채 이상 등록해야만 하는 것이죠. 이 세금 감면은 한 채를 한다고 받는 게 아니라 두 채 이상 임대사업자를 내야만 합니다.
네, 사실 여러 채 보유하는 게 쉽지는 않은데요. 임대사업자의 세제 혜택을 보기가 조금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세금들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어떠한가요?
또 다른 재산세인 종합부동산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부동산세를 낼 때 보유하고 있는 내 부동산을 합하여 세금이 나오는데 여기서 임대사업자로 등록하면 합산 배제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면적 기준은 없지만 가격 기준이 있습니다. 바로 수도권은 6억 원, 그 외 지방은 3억 원 이하입니다. 하지만 이 기준을 충족한다고 해도 2018년 4월 1일 이후부터는 단기 임대는 안 되고 8년 준공공 임대사업자를 내야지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전세를 놓고 갭 투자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월세 수입을 얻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소득세를 한번 볼까요? 단기냐 준공공이냐에 따라 감면 혜택이 다르고요. 85제곱미터 이하, 공시가격이 6억 원 이하일 때만 적용됩니다. 주택 임대사업자에게도 세금을 거두려고 하니까 조세 저항이 심해서 한시적으로는 연소득 2천만 원 이하의 소득에 대해선 비과세를 해줬는데요. 이도 2019년도부터는 과세에 들어가고요. 다주택자들이 월세 수입을 받는 사람도 있지만 전세를 통한 갭 투자자들도 많아요. 이 3주택자 이상은 전세 가격을 간주 임대료로 환산해서 세금을 또 부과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일단 세원, 즉 나의 임대소득이 나라에 노출되는 것을 많이 꺼려하세요. 그리고 건강보험료가 상승하는 것 자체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 부분이 양도소득세입니다. 지난 4월 1일부터 이제 다주택자들은 양도소득세 중과가 되는데요. 2주택자들은 플러스 10%, 3주택자 이상은 플러스 20%인 것이죠. 이걸 임대사업자를 내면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를 시켜주고요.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없어졌는데 이게 또 임대사업자라면 적용을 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준공공임대주택을 10년 유지 시 양도소득세 100% 면제되는 조항이 있는 것을 많이들 좋아하세요.
네, 재산세와는 다르게 양도소득세는 억 단위다 보니 100% 감면은 정말 솔깃한 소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농특세는 또 20%가 나옵니다. 그리고 양도 차익에 따라 일반 세율이 6에서 42% 나오던 것이 단일세율 20%로 되는 거라 주택을 10년씩이나 내가 못 팔고 가지고 있는 것 치고는 엄청난 혜택이라고 보기까지는 다소 어렵습니다.
네, 설명을 쭉 듣고 있는데 혜택을 받으려면 조건이 워낙 까다로워서 사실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지 아닌지 좀 아이러니하고 좀 복잡한 생각은 드네요.
네, 투자자 입장에서 임대사업자로 등록하면 가장 먼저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임대 의무 기간입니다.
단기는 4년, 준공공기간은 8년 동안 임대사업을 쭉 유지하셔야 합니다. 이 의무기간을 위반하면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나오고요. 그동안 감면받았던 세금은 물론이고 거기에 가산세까지 덧붙여 납부해야 합니다. 정부에서 임대사업자 활성화 측면으로 기존 5년에서 4년으로 축소를 시켜주었는데요. 그런데 정작 소득세법이나 조특법 등은 5년 그대로라서 5년 의무기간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위에 과태료랑 취득세, 재산세 등의 지방세는 4년으로 줄었지만 종부세, 양도세, 소득세 등은 5년간 유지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부분 꼭 체크해 주세요.
네, 단순하게 혜택을 받은 것만 돌려내는 것이 아니라 과태료에 가산세까지 붙는다고 하니 도중에 해지를 할 생각이라면 애초에 하지 않는 것보다 못한 것 같습니다. 자, 그나저나 현실적으로는 최소 5년을 유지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네요. 그렇죠?
그러나 이도 4월 1일부터는 걱정할 여지조차 없어졌습니다. 단기 임대사업자의 혜택을 대폭 축소시켰는데요. 3월 31일 전에는 단기 임대로 등록해도 됐었지만 현재는 양도소득 증가세 배제라던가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 종합부동산세의 혜택을 받으려면 무조건 8년 기간에 준공공임대주택으로 등록해야만 하지 단기 임대로 등록하고 싶어도 혜택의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8년이라는 긴 기간을 떠나서 세금 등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면적과 가격 기준만 놓고 봐도 또 제한적입니다. 종합해보면 취득세는 60제곱미터 이하 주택의 신규 분양만 가능하고요. 다른 혜택은 85제곱미터 규정에 공시가격 규정도 확인해 봐야 합니다. 대형 평수는 혜택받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종부세는 면적 기준이 없는 대신에 6억 원의 가격 기준이 있습니다. 요즘 서울의 25평형 아파트 가격이 얼만데 대형 평수가 6억 원도 안 넘기가 어렵다 보니 현실적으로 고가의 주택과 대형 평수는 혜택이 전무하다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영미 실장님께서 지금까지 임대사업자의 혜택과 조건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셨습니다. 조건도 좀 까다롭고요. 기간도 더 길어졌습니다. 하지만 또 많은 분들이 결과적으로는 임대사업자를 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고민하시는 분 많으실 텐데요. 이 부분에 관해서는 김제경 소장님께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정말 상담을 하다 보면 임대사업자를 내야 하는가에 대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에 대해 한번 명확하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꺼리는 이유들을 보면 세금적인 부분들이 많습니다. 세금 증가, 세원 노출 등이 있고요. 건보료 인상을 걱정한다는 의견이 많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혜택받는 것보다 더 나가는 게 우려스럽다라는 것을 잘 나타내줍니다. 의무 임대기간이 긴 것도 그 문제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토부 발표에 따르면 근래 임대사업자 등록자가 늘어나더니 지난 3월에 폭발적으로 증가했는데요. 동일 기간 작년 통계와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확연하게 증가합니다.
이유는 다주택자 규제가 2018년 4월부터 본격화되기 때문인데요. 4월부터는 단기 임대사업자의 혜택이 크게 감소하는 것도 있습니다.
네, 사람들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지속적으로 임대사업자를 유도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규제 정책으로 임대사업을 등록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졌다라는 말씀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런 부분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우선 시장에 매물 잠김 현상이 심화가 됩니다. 앞서 오영미 실장님이 잘 설명해 주셨는데 국세 혜택에 가산세까지 붙어서 납부해야 하기에 최소 단위가 4년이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5년입니다. 그러면 작년부터 많은 사람들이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였는데 최소 5년간은 시장에서 매물 자체가 줄어들게 된다는 것인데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시장의 매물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좀 높아지나요?
네, 맞습니다. 기본적인 수요와 공급입니다. 임대사업자가 늘어나면서 최소 5년, 길게는 10년 동안 임대사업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나올 것인데요. 그러면 시장에 그만큼 공급이 사라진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3년에서 4년 차가 되면 더 심해져서 가격이 크게 오를 가능성이 높고요. 반대로 임대사업자 만료 시점이 되면 드디어 기다리던 시점이 왔으니까 너도 나도 매매로 한꺼번에 쏟아지면서 가격이 하락할 여지가 높습니다. 부동산 매도를 할 때는 항상 엇박자를 생각하라고 하는데요. 남들이 다 하는 대로 같이 움직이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신축 아파트의 경우 대부분 짝수년차로 움직입니다. 전월세 계약이 2년 단위로 돌아오기 때문이지요. 그렇기에 매매가 되었든 전월세가 되었든 입주 1년 차에는 애초에 실입주 가능 물건이 워낙 귀하다 보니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동호수가 안 좋아도 가격을 높게 받는 식인 것이죠.
정리를 해보자면 결국 남들이 팔지 않을 때 기다렸다가 팔게 되면 희소성이 높아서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신규 아파트를 입주한 뒤에는 임대사업자를 낼 때 안 내고 있다가 희소성이 좀 높을 때 이제 매매를 하라는 이야기 같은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또 다른 것으로는 바로 기회비용의 상실이 아주 큰데요. 정부가 주택임대사업자를 계속 유도하는 것은 이게 핵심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임대료 인상 제한으로 세입자들의 주거 안정성을 높이겠다라는 것인데요. 이게 연 5%밖에 못 올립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연 5%도 못 올린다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 전월세 계약을 해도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르면 연 5% 내로 인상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전월세 계약 기간 내에서 5% 인상을 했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실까요? 아마 없을 겁니다. 이유는 5% 내에서 인상을 할 수 있다는 게 서로 합의가 돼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임차인이 동의하지 않으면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2년 전세 만기가 되면 그때 새롭게 전세 계약을 하면서 전세금을 크게 높이는데요. 문제는 임대사업자는 이 5% 인상 적용이 준공공이면 8년 내내 따라갑니다. 세입자가 아무리 저렴하게 있어도 동의하지 않으면 5%도 못 올리게 되고요. 2년 만기가 돼서 내보내도 새로운 세입자를 들일 때 5%밖에 증액을 못하는 형식인 것이죠.
즉, 다른 사람들은 2년 전세 만기 시 전세보증금을 몇 천만 원씩도 높여서 받는데 나는 8년간 그 금액에 대한 기회비용을 날리는 꼴이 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세입자 입장에서는 금액이 오르지 않으니까 살기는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임대인 입장에서는 오랜 기간 동안 기회 비용이 좀 날아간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가장 큰 핵심인데요. 기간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 높습니다. 부동산 전망을 할 때 현재 시점의 각종 통계, 정부의 정책, 시장 분위기 등 다양한 자료를 분석해서 하는데요. 그런데 여기에서의 예측도 1년에서 2년이 단기 예측이지 5년 뒤, 10년 뒤는 정권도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고 정책도 계속 달라질 것이고요. 그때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 등 다양한 변수들이 있는데 10년 뒤에 부동산 시장을 예측할 수 있다면 그건 전문가가 아니라 점쟁이가 아닐까요?
네, 맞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또 10년 뒤에 시장 분위기는 어떠할지 함부로 좀 예측하는 일은 쉽지 않은 것 같은데요. 뭐 IMF나 외환위기 같은 돌발 변수가 좀 나타날 수도 있고요. 뭐 일본처럼 부동산 경기가 침체 길이 또 계속될지도 모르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항상 그때그때 예측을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시장 흐름이 바뀌는지 보고 그때의 경제 상황이나 자료들을 보고서 그 다음 예측을 하는 것인데요. 핵심은 10년 뒤의 시장은 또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10년 뒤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지 하락할지도 모르는데 양도소득세 감면 혜택을 받겠다고 준공공 임대사업자를 내고 10년 동안 기다린다? 이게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이제 임대료를 못 올리면서 기회비용을 또 포기하게 되고요. 그동안 팔지도 못하고 세제 혜택을 받으려고 임대사업자를 낸다면 또 정작 부동산 가격이 그때 하락을 하게 되면 오히려 받을 양도세 혜택 자체가 없어지네요. 그러다 보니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것 같은데요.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많이 이야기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양도소득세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투자 수익 실현을 할 때 세금은 아주 중요한 요인입니다. 세금을 아낄 수 있다면 아끼는 방향으로 이야기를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세금을 내야 하는 게 아까워서 투자를 하지 못한다든가 하면 안 됩니다. 양도소득세는 말 그대로 양도차익이 발생하면 내는 세금이지 손해를 보는데 내는 세금이 아닌데요. 예를 들어서 양도차익이 1200만 원인 경우와 6억 원인 경우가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전자는 세율도 최저인 6%로 72만 원의 세금을 낼 것이고요. 후자는 최고 세율인 42%로 세금만 2억 넘게 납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실현될 수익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 6% 세율로 72만 원의 세금을 내고서 1,000만 원 이득을 보는 것과 2억 세금을 내고서 4억 가까운 이득을 보시겠습니까? 저는 당연히 후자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실제로는 각종 비용 공제 없이 계산한 거라 세금은 훨씬 더 줄어들게 됩니다. 여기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당장 발생하지도 않을 세금을 생각하면서 두려워하다가 이익을 놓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세금 감면의 혜택을 받으려고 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했다가 시간이 지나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되면 정말 손실이 많아지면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좀 생각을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네요.
네, 임대사업자에 대해 혜택과 요건부터 시작해서 그 영향까지 보았는데요.
실질적으로 혜택을 받으려면 요건을 맞추기가 까다롭고 이제는 사실상 준공공 임대주택을 내야 혜택이 나오게 되면서 장기간 매도 제한도 걸리게 됩니다. 임대료 상승 제한에 대한 기회비용 상실도 되지요. 반대로 매물 잠김 현상으로 단기 가격 상승이 올 수가 있습니다. 꾸준히 임대사업자를 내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3년차, 4년차가 되면 희소성이 높아질 것이기 때문인데요. 마지막으로는 무엇보다 결정적으로 중장기적인 부동산 시장 예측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데 도중에 하락해버리면 어떻게 할 것인가도 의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소장님 말씀을 좀 듣고 있으니 과연 임대사업자를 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좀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주변에서 물어본다면 내지 말라고 하는 게 좋을까요?
현 상황에서는 이러한 리스크를 안으면서까지 등록할 유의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러나 정부 정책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다 보니 신규 분양이 아니더라도 취득세 100% 감면이라든가 획기적인 세금 혜택이 준다면 또 달라질 수가 있겠지요. 그런데 별로 안 친한 사람이 임대사업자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각 세목별 조건이 현실적으로 받기 어렵다라든지 등록을 해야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를 설명해 주는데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어렵다 싶으면 편하게 그냥 임대사업자 등록하라고 하시면 됩니다. 임대사업자를 내는 사람이 늘어날수록 3년 뒤, 4년 뒤 매물 품귀 현상은 더 높아질 거니까요.
네, 설명하기가 좀 복잡하면 그냥 임대사업자를 내라고 한다니 참 웃지 못할 상황인 것 같기도 하고요. 좀 고민이 되는 문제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 역시 부동산 투자를 직접 하고 있고 지금까지 예측한 대로 시장이 잘 움직여져서 큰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시장이라는 게 끝없이 무조건 상승하기만 한다라고 하면 거짓말이겠지요. 어떠한 급변 사태가 나타나게 된다든가 경제 환경이 변하여 분석하기에 하락할 것 같다라고 보면 누구보다도 빠르게 손절하여 수익 실현을 해야 하는데요. 항상 유동적으로 움직여야 하는데 임대사업자로 인하여 움직이 제한되는 것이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임대사업자를 등록할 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는지 아무래도 꼼꼼하게 살펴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임대사업자의 조건, 혜택, 그리고 장점과 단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아무래도 선택하실 때는 신중을 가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네요. 자, 두 분의 의견 잘 들었고요. 소장님과 또 오영미 실장님 일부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